안녕하세요. 청심국제중학교 2학년 정민준 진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윤동 피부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포구 공덕역 소재의 피부과 의원을 운영하고 있는 김윤동 원장이라고 합니다.
네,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께서 교과서에서 배운 지식보다 현장에서 더 중요하게 느낀 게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
환자를 보다 보면은 이제 환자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교과서적인 의학 지식도 중요하겠지만 환자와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좀 더 심리적인 것도 좀 상담할 수 있고, 그리고 두루 다방면 사회 배경적인 지식 같은 것들도 더 이제 많이 알고 있어야 환자와의 소통에 대해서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만 다 중요한 게 아니라 주변도 아우를 줄 아는 그런 능력이 더 크다고 생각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좋은 의사는 어떤 의사라고 생각하시나요?
아까 처음 질문이랑 답이 비슷할 수 있겠지만 일단 환자의 마음을 이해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더 좋은 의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질병을 많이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한 의사긴 한데 질환을 치료할 줄도 알지만 사람의 마음도 치료할 수 있는, 그 공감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의사의 자질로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께서 학창시절 상상했던 모습의 의사와 현재 모습의 차이점은 어떤 것인가요?
저는 뭔가 전문적이고 모든 질병을 다 알 수 있을 것 같고 다 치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제 의사가 되고 나서 느꼈던 거는 내가 한없이 작은 사람이라는 거. 내가 모든 걸 다 치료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배워야 될 게 너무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굉장히 현실과 내가 생각했던 거에 많이 차이가 느껴졌죠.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의사가 되어야겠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어떤 것인가요?
막연하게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생 때부터 장래희망이 과학자 의사였는데 그냥 그 흐름에 따라서 가다 보니 의사가 결국엔 되었어요. 근데 이제 가장 큰 계기가 됐던 거는 뭐 선생님 세대 때는 IMF라는 경제 위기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퇴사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내가 일반 직장을 다녀서는 오래 일을 할 수 없겠구나, 전문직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의사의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의사로 일하시면서 겪으신 고충들이 있으셨나요?
이제 인턴 레지던트 때는 항상 수면 부족, 워낙 업무 로딩이 많았고 배워야 될 것도 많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힘들었고, 이제 공중보건의 생활을 하면서는 또 시골의 의료 환경에 대해서도 느끼게 되면서, 아, 현실 내가 생각했던 도시와 또 시골의 의료 환경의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 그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업을 하게 되면서, 아, 개업을 하는 거는 내가 진료만 잘 보는 게 아니라 병원 경영까지도 내가 다 할 줄 알아야 되는구나 하면서 점점 많이 배워가고 있고, 이게 쉽지가 않구나.
아, 네. 네.
그랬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혹시 의사의 입장으로서 간호사의 역할은 얼마나 중요한가요?
간호사는 이제 의료 현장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의사가 할 수 있는 업무가 있고 간호사가 할 수 있는 업무가 있기 때문에 서로 상호 보완하면서 같이 가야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의사가 간호사보다 위라고 생각하면 또 안 되고, 간호사도 의사를 서포트할 수 있게끔 많이 이제 현장에서 더 열심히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져야 되고,
네. 네.
그래서 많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은 학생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나 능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환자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공감 능력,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네. 네.
그래서 교우관계에 있어서도 이 친구, 항상 친구와의 원만한 관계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것들, 그러면서 학창 시절에 그걸 쌓아가면서 배워가면서 이제 환자를 대할 때에 그거를 적용을 하는 것이, 항상 공부가 다는 아니다.
네.
공감하는 것 가장 중요하다.
네.
그리고 성실함, 성실함, 항상 성실해야 돼. 모든 직군이 마찬가지죠. 공감하고 성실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10년 뒤 가장 주목받을 의료 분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10년 뒤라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노령 인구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노인의학 그쪽이 좀 더
네.
각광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노화가 이제 큰 관심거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늙느냐.
네.
늙으면서도 병에 맨날 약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
네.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AI도 물론 이제 의료랑 접목하면서 보조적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겠지만 AI에만 의존하지 않고 AI가 이제 제안하는 뭐 이런 것들을 내가 거기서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더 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치료 과정에서 윤리적으로 고민된 순간이 있으셨나요? 이때는 어떻게 해결하셨나요?
윤리적. 이 질문은 난 이거를 아무래도 이제 피부과 특성상 미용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뭐 이런 걸 고민할 일은 거의 없었긴 하죠. 근데 이제 간혹 피부 질환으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치료를 하셔야겠지만 금전적으로 좀 힘들어서 치료를 못 받는 경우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제 정말 좋은 치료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그분의 경제 상황을 아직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좀 아쉬운 점들, 그런 것들이 아쉬웠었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